저희 지금 스튜디오에는 사회부 방준혁 기자 그리고 이송규 한국안전전문가협회장 나와 계시는데요. 두 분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지금 무안 항공기 추락 사고와 관련해서 저희 취재 기자의 현장 상황을 좀 들어봤습니다. 현재까지 상황 좀 어떻게 좀 보고 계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지금 시시각각으로 지금 사망자가 발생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계속 증가되고 있죠.
예, 그렇죠.
지금 원래 뭐 탑승자가 181명, 승무원까지 포함해서요. 그래서 지금 뭐 120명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181명에 가까워질 것으로 봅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120명, 뭐 110명 이 숫자는 확인된 숫자거든요. 사망자로 확인된 숫자이기 때문에 나머지 약 60여 명에 대해서는 확인되면 할수록 숫자가 늘어난다고 보죠.
예.
그래서 지금 181명에 가깝다. 그리고 우리가 또 예측해 볼 수 있는 게 지금 대형 화재가 났기 때문에 전소된 사람이 있기 때문에 아마 실종자도 나타날 수 있겠다라는 그런 예측도 해봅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렇다면 인명피해가 큰 이유에 대해서는 어떻게 좀 분석을 하고 계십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가 뭐 계속 방송에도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또 알고 있듯이 비행기 사고는 가장 안전한 대중수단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럼 안전한 대중수단의 어떤 기준이 뭐냐면 몇 번의 운행 중에서 몇 건의 사고가 발생했냐로 지금 사고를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비행기는 운행수단에 비해서 사고 확률은 굉장히 낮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다시피 사고가 한 번 나면 굉장한 어떤 그 사망자가 많다는 얘기죠.
예.
지금 사망자가 많다는 그 이유는 어떤 공중에서 하늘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도 그렇지만 육지에서 화재가 난다 했을 경우에는 연료 탱크가 일반 대중 승용차보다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지금 그 불이 난다라고 했을 때는 거의 폭발 수준의 화염으로 인해서 사망자가 굉장히 많이 발생할 수 있다.
예.
대형 사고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비행기 사고에 대해서는 이런 그 대형 사고 사망자가 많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오늘 이 추락한 여객기가 동체 착륙을 시도하던 중 사고가 난 걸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비행기가 착륙할 때 보이는 바퀴를 내려서 착륙하는 게 아니라 몸, 비행기의 배 부분을 그대로 지면에 들이대면서 착륙을 해서 사고가 났거든요.
네.
굉장히 드문 경우라고 하는데 불가피한 상황이었다고 볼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일반적으로 비행기가 착륙을 하면 랜딩 기어를 지금 작동을 시키잖아요.
작동을 시키죠. 예.
그런데 랜딩 기어가 작동이 안 됐다는 얘기죠.
네.
그렇기 때문에 비상시에 어쩔 수 없이 착륙을 해야 되는데 몸체로, 동체로 지금 바닥에 마찰을 일으키면서 지금 착륙을 시키는 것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동체 착륙하기 전에 어떤 문제가 있었다. 그러나 우리가 그 문제는 앞에서 나왔지만은 버드 스트라이크 아니냐라고 이렇게 역으로 지금 추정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까지는 추정인 거잖아요.
네, 네.
예. 그러면 이 동체 착륙을 해야만 할 수 있었던 상황인 거는 좀 더 조사를 지켜봐야겠는데 평소에는 이렇게 무언가 이상 상황이 났을 때 동체 착륙을 시도하는 일까지는 드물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번 그 착륙에서도 1차 착륙을 하다가 지금 뭔가 작동이 안 돼서 다시 한번 해양에서 다시 2차 하다 사고가 났거든요.
예. 떠서, 예.
그래서 분명히 지금 첫 번째로 우리가 의심할 수 있는 것은, 합리적으로 지금 추정할 수 있는 것은 랜딩 기어가 지금 작동이 안 됐다. 그렇기 때문에 동체 착륙을 하는 것이거든요. 랜딩 기어만 작동을 하게 되면 절대 착륙을 할 필요가 없었는데 지금 동체 착륙을 시도했다. 그래서 동체 착륙을 시도하면서 그 바닥과 마찰하면서 또 폭파되는 이런 연료가 폭파되는 이런 대형 화재가 발생했다. 이렇게 이제 추정이 가능하죠.
그럼 협회장님 역으로 가볼게요. 랜딩 기어가 작동하지 않았기 때문에 동체 착륙을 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예, 그렇다면 랜딩 기어가 작동하지 않는 경우는 어떤 경우입니까?
네, 우선 그렇게 추측이 가능하죠. 그렇죠. 랜딩 기어가 작동하지 않는 것은 몇 가지로 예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체적인 비행기 결함이냐는 얘기죠.
예.
또 하나는 우리가 조류로 인해서 랜딩 기어가 작동하는 그 부위에 조류로 인해서 그 조류가 들어가서 작동을 끼었다라는 이런 것도 있죠. 우리가 이런 그 희한한 그 어떤 그 드라마 같은 얘기도 있습니다. 랜딩 기어 안에서 사람이 들어가서 비행기에 뭐 착륙하는 이런 경우도 있긴 있습니다.
아, 예. 기어를 수동으로 조작하는.
그렇죠. 안에 들어가서 비행기에 탈 수가 없으니까.
예. 네. 예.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 랜딩 기어가 움직이는 그 공간은 어느 정도 공간이 있다는 얘기죠. 그렇다는 얘기는 그 공간에 마침 어떤 조류에 의해서 충돌에 의해서 들어가서 랜딩이 작동하는 곳에 작동이 안 됐을 거다. 이런 것도 예측 가능하고요. 또 근본적으로 비행기 자체에 어떤 하자가 있지 않았느냐라는 이런 예측도 해볼 수가 있고 뭐 여러 가지가 뭐 추측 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말씀하신 것처럼 랜딩 기어가 작동을 어떤 이유로 하지 않았는지는 아직은 모릅니다만은 작동하지 않을 경우에 이게 자동이 있고 수동이 있다라고 들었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자동으로 랜딩 기어가 내려가지 않을 경우 이제 수동을 선택을 하게 되는데 수동조차도 되지 않았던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당연히 수동조차로 작동이 안 됐다라고 보죠.
그 경우는 수동이 안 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라고 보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수동이 안 되는 경우는 이제 고장이냐, 아까 이야기한 대로 어떤 랜딩 기어 그 스페이스 안에 어떤 뭐가 어떤 조류가 끼어 있었느냐, 수동조차 안 된다라고 볼 수 있죠.
그럴 경우에는 수동조차 안 되는 겁니까?
예. 구체적으로 왜 수동조차 되지 않았는지 이건 역시 추후 블랙박스 확인을 한다든지 조사가 이루어져야 알 수 있는 상황이겠고요. 이 버드 스트라이크 가능성에 대해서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얼마나 가능성이 높다고 보십니까?
특히 겨울철이지 않습니까?
예.
그렇다고 보면 버드 스트라이크 어떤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예.
우리가 조류 이동을 보면 보통 봄하고 가을인데 지금 겨울철 같은 경우는 조류들이 먹이가 많이 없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가장 좋은데 정착하는 곳이 지금 어떤 공항 주변이거든요.
예.
공항 주변은 습지가 많고 또 농산물이 많거든요.
아.
그리고 또 어느 정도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어떤 안전하게 어떤 얘들이 생활할 수 있는, 서식할 수 있는 곳인데 우리가 인류 인간들이 봤을 경우는 가장 위험한 곳이죠. 왜냐하면 비행기가 뜨고 착륙하기 때문에 특히 이제 이렇게 추락이 되면은 굉장히 그 큰 큰 에너지를 발생할 수가 있거든요.
예.
우리가 지금 비행기가 지금 이 보잉기 보면 약 시속 1000km까지 이렇게 운행이 되거든요.
예.
예.
그러나 이 착륙일 때는 훨씬 더 300, 400km가 되지만 만약에 조그만 물체더라도 굉장히 에너지가 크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이제 운동 에너지라고 하거든요.
예.
운동 에너지의 어떤 기준, 크기의 기준은 얼마만큼 큰 물체가 운동을 하느냐가 첫 번째 이유고요. 두 번째로 가장 이제 중요한 요인은 뭐냐면 얼마나 큰 속도로 이동하냐는 얘기죠. 속도 제곱에 비례하거든요, 에너지가.
예.
예를 들어서 10이라는 속도로 갔을 때와 또 20이라 했을 때는 두 배의 어떤 그 속도가 차나잖아요. 그러나 에너지는 두 배 제곱, 네 배의 에너지가 폭증하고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상태에서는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거는 겨울에 버드 스트라이크는 충분히 예측 가능하다.
그것이 만약에 조류 충돌 이라고 저희가 가정하고 질문을 드린다면 충분히 2중, 3중의 안전장치도 마련을 했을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예.
지금 우리가 이제 동체 착륙을 하게 되잖아요. 어떤 조류로 인해서 가장 이제 우선적으로 보면 지금 랜딩 기어가 작동이 안 됐다라고 가정을 하게 된다면
예.
예.
랜딩 기어 없이 동체 착륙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비행기를 억지로 인해서 수동으로 이제 작동을 시키는데 지금 우리가 비행기가 뜨는 이유가 지금 양력으로 뜨고 있잖아요.
네.
지금 위에 공중이 뜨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반대로 이걸 억지로 수동시키려면 반대로 중력을 작용시켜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간단하게 보면은 우리가 비행기를 옆에 타고 보면 날개가 양쪽으로 있지 않습니까?
예.
네.
그렇죠.
그러면 상하로 지금 공기가 이동을 한다고 봅니다. 나를 때. 그러면 밑에가 좀 볼록하거든요.
예.
그렇다는 얘기는 밑에 가면은 밑에가 약간 저항이 생기기 때문에 비행 자체가 뜨고 있습니다.
예.
이게 이제 양력이거든요. 근데 반대로 수동을 감속을 하고 있을 때는 반대로 위 부분이 더 볼록합니다. 그럼 공기가 저항이 생기기 때문에 밑으로 중력 가라앉게 만드는 것이죠. 속도를 감속할 수 있도록. 그런데 이런 것도 이제 불구하고 지금 속도가 제어가 안 되고 있었어요.
예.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이런 예측을 좀 불안하게 좀 해봅니다.
알겠습니다. 이번 국토부 브리핑에서 이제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저희 기자가 이야기한 것처럼 이 교신 내용의 일부가 발표가 된 것입니다. 조류 활동 충돌 경보를 내리고 1분 뒤에 메이데이 선언을 기장이 했다라는 부분입니다. 상당히 당시 상황이 굉장히 긴급했다라는 것을 저희가 추정해 볼 수 있는데 어떤 상황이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까?
지금 조류 경보를 발령하고 지금 3분 만에 지금 사고가 난 거 아니겠습니까?
예.
지금 항공 상황이 조류에 위험하기 때문에 관제소에서 조류 경보를 발령을 하죠. 근데 거기에 지금 1분 뒤에 메이데이 선언을 하지 않습니까? 지금 파일럿가 지금 메이데이를 한다는 얘기는 지금 아주 위험한, 최상 위험한 상황이니 지금 도움을 요청하는 이런 선언이거든요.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지금 2분 이후에 아주 여기도 긴박하게 이루어지죠.
예.
예.
관제소에서 다시 또 오다가 와서 지금 이 기관사가, 이 조종사가 지금 착륙을 하는 이 과정에서 이런 문제가 발생했다. 그래서 아주 우리가 예측하기도 아주 긴박한 이런 상황입니다.
근데 한 가지 좀 궁금한 것은 저희 지금 브리핑에서 기자도 질문을 했습니다마는 이 조류 활동 충돌 경보라는 것을 이렇게 임박하게 내는 건지도 궁금합니다. 사전에 좀 미리 할 수는 없는 걸까요?
그렇습니다. 지금 뭐 사전에 충분히 하지만 그래도 지금 비행기가 지금 착륙을 하고 지금 진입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경보를 발생하는 것이거든요. 이 경보는 어떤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상황이 어떠냐에 따라서 중요하죠.
예.
아,
그러나 이제 여기에 맞춰서 그러면 조종사가 어떻게 이제 대응을 할 것이냐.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데 지금 이런 부분들이 너무 긴박하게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런 큰 사고가 발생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참 아쉬운 거는 지금 우리가 조류가 겨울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조류가 많지 않습니까?
알겠습니다. 예.
서식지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평상시에 어떤 조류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떤 그 대책을 수립하고 시행도 하고 있는데 지금 이 긴박한 상황에서는 이런 일이 있었다는 게 참 너무 아쉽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저희 이렇게 지금 전직 737 기장님과 전화 연결을 통해서 여러 가지 것들을 좀 질문을 드려봤습니다. 내용 중에 좀 눈여겨보신 게 있으신지요?
그러니까 지금 가장 중요한 게 지금 기장님께도 말씀하셨지만 랜딩 기어가 지금 작동이 안 됐잖아요.
예.
그렇죠.
지금 조종사분은 지금 랜딩 기어가 작동된지 안 작동된지를 지금 인식을 못하고 지금 작동이 안 됐기 때문에 이제 동체 지금 착륙으로 시도하고 있는데 이 순식간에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발생했는데 가장 큰 건 랜딩 기어가 왜 작동이 안 됐냐, 지금 그게 가장 관건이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추측을 해보면 이제 비행기 자체에 어떤 문제가 있었다. 아니면 또 우리가 비행 중에 우리가 조류가 있었기 때문에 아까 지금 기자님께서도 지금 그게 궁금했었는데 밖에서는 바퀴가 랜딩 기어가 보인다는 얘기죠. 그러나 그 랜딩 기어가 접였다 폈다 하면 그 공간이 있거든요.
예.
어떤 식으로든지. 그러면 그 공간에 무엇이 끼어 있어서 랜딩 기어 자체가 수동으로도 중력으로도 내려온다 했지 않습니까?
예.
중력으로도 내려오지 못할 무언가가 끼어 있거나 고장이 났다라고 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이제 조사하는 것이 이제 가장 앞으로 관건이다, 이런 좀 생각이 됩니다.
예, 그리고 기장님께서도 얘기를 했지만 그 무언가가 끼어 있는지 어떻게 돼 있는지 상황은 원인은 구체적으로 몰라도 그 상태가 지금 온전치 않다라는 게 착륙 직전이 되어서야 알 수 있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가장 큰 문제죠. 그래서 이제 동체 착륙에 이제 들어가잖아요.
예.
근데 여기서 뭐 아까도 뭐 방송에서도 지금 뭐 교통부에서도 이야기를 했습니다만은 이 지금 무안국제공항의 활주로 거리가 지금 2.8km거든요.
예. 네.
예.
그러면은 2.8km면 어떤 규정에 위반되지는 않았어요.
예.
그러나 이 또 2.8km가 또 사고 원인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전부 법의 규정에 맞게 돼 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지금 공항 중에 가장 지금 짧아요. 지금 김포공항, 이천공항에 보면은 약 1km 정도가 작거든요.
예.
작은 제주공항에서도 몇백 미터가 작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지금 우리가 사고 난 걸 보면은 여기 기장님도 말씀하셨고 화면에서도 봤지만은 어떤 동체 착륙을 하면서 계속 끌려가죠. 마지막 끝 부분에 활주로 벽에 충돌이 되거든요.
예.
그 충돌이 되면서 거기에서 이제 폭발이 발생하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역으로 무안국제공항이 1km가 더 길었었더라면 벽의 충돌은 어떻게 됐을 거냐. 이런 가장 큰 아쉬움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시각에도 사고 현장에서는 소방대원들이 수색 구조 작업을 펼치고 있고요. 조금 전 국토부 브리핑에서는 임시열차 운행에 대한 언급이 있었습니다. 관련해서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그렇습니다. 국토부 발표 내용을 좀 보면 그 목포행을 비롯해서 좀 KTX 특별 임시 열차를 좀 가동을 하겠다. 그래서 목포로 좀 오갈 수 있는 그런 여객편을 좀 늘리겠다라는 좀 발표가 나왔습니다.
예, 이 관련 정보는 이제 코레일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KTX 임시 열차가 운행한다는 점도 저희가 말씀을 드리면서 관련 내용이 들어오면 이 부분도 계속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저희 활주로 관련해서 조금만 더 여쭤보고 싶은 게 안전 규정 기준을 조금은 수정해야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그렇죠. 왜냐하면 이번 사고가 지금 활주로 끝 부분에서 지금 충돌이 발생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데 지금 다른 뉴스에 보면 지금 몇백 미터를 더 늘리려고 지금 무안공항이 작업을 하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일찍이요.
일찍, 예, 지금 계획 중에 있었다라고 합니다.
예. 네.
그래서 지금 완성되지 않는 그런 계획 이 단계에서 지금 사고가 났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 거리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또 확장하고 어떤 규정을 좀 개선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꼭 드립니다.
예.
규정상 이번 무안공항의 활주로 길이가 문제가 규정상에는 없었으나 또 이번 사고의 핵심 원인으로 짚을 수는 조금 어렵겠으나 그래도 그 기준을 늘리고 활주로 길이를 늘린다면 조금은 사고 가능성을 줄일 수도 있겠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사고 가능성 줄일 수도 있고 사고 어떤 그 폭도 굉장히 줄일 수 있다고 보죠.
예.
만약에 이렇게 생각해 보면 되거든요. 만약에 활주로가 이보다 1km, 2km 더 길었으면 어떻게 되는 얘기죠. 왜냐하면 활주로 끝 부분, 그 방어 벽에 지금 부딪혔잖아요. 근데 그 벽이 없고 1km가 더 길었었다면 이런 심한 사고가 났지 않겠냐라는 이런 예측도 하기 때문에 꼭 이거는 검토가 좀 필요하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렇죠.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개 블랙박스 가운데 비행 기록 장치는 현재 수거가 된 상황이고 음성 기록 장치는 수거하는 과정이다라고 국토부 브리핑에서 전달이 됐는데요.
비행 기록 장치에서는 어떤 것들을 알 수 있고 또 음성 기록 장치를 통해서는 저희가 또 어떤 것들을 알 수 있겠습니까?
지금 음성 기록 장치는 확대했지만 우리가 서로 교신한 내용이지 않습니까? 메이데이 선언하고 지금 대응하고 이런 것들이 여기서 확인됐는데 비행 기록 장치에서는 지금 착륙, 지금 어떤 과정들의 비행
예.
예.
기록 말하자면 시속 얼마나 돼 있었고 어떤 상황에 지금 랜딩 기어 장치를 수동으로 어떻게 했었냐 이런 것들이 모두가 다 여기에 포함되어 있다고 보죠.
예.
결국은 지금 비행 기록 장치가 수거돼서 지금 세부적으로 확인한다면 지금 이 사고의 원인은 자세하게 나타날 수가 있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수습에 최선을 다하겠다. 지금 정치권에서도 관련 부서에서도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떤 부분 좀 중점적으로 조사가 이루어져야 한다 보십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런 사고가 났기 때문에 지금 180명 중에서 아직도 지금 신원 어떤 생사 확인이 안 된 이런 상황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 아마 거기 탑승한 가족들은 지금 애가 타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구조하는데 일부라도 혹시라도 생존자가 있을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있다라는 어떤 가정하에 좀 세부적으로 하고요.
예.
특히 이제 사망자가 있더라도 지금 사망자 어떤 그 시신에 대한 훼손 부분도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것에 염두를 두고요. 또 2차적으로 중요한 것은 2차 사고입니다. 만약에 여기가 지금 어떤 연료가 있기 때문에 2차적으로 화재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예.
이런 안전 요원들의 안전, 이것도 꼭 중요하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저희 이송규 한국안전전문가협회장님과는 여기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